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25장 19절부터 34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40세가 될 때까지 결혼을 하지 못하였고 40세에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맞이한 리브가도 임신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삭이 아내를 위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두 아이를 허락해 주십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녀에 대한 약속, 후손에 대한 약속을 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임신하지 못하고 결혼이 늦어지는 그와 같은 일들을 믿음의 가족들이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지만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포기하지 않고 기도합니다. 그 결과 쌍둥이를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힘든 일들, 그것들이 해결되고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쌍둥이가 잉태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쌍둥이가 태중에서 서로 싸웁니다. 여러분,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아직 서로 세상에 나오지도 않은 이 아이들이 서로 싸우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안에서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갈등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는데 왜 이렇게 태중에서부터 서로 싸울까요? 한 형제인데 왜 싸울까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인간의 죄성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원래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돌아본다면 우리는 죄인된 존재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싸우는 모습들이 어린 아이들에게 있었습니다. 이 아이들은 끝까지 서로 싸우고 갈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쌍둥이임에도 불구하고 서로 완전히 다른 존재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야곱과 에서의 일들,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를 묵상할 수 있습니다. 에서는 무엇을 하였습니까? 에서는 야곱과 갈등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에서는 능숙한 사냥꾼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으로 성장합니다.
이렇게 각각 자녀들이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부모들 또한 자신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편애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28절입니다. 이삭은 사냥한 고기를 좋아했기 때문에 에서를 사랑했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이삭이 에서를 사랑한 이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냥한 고기를 좋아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에서의 존재 자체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에서가 사냥해 오는 그 고기가 좋았기 때문에 에서를 좋아했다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하려면 존재 자체를 사랑하십시오. 그에게서 무엇을 얻어내기 위해서 그가 무엇을 해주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은 완전한 사랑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은 완전한 사랑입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를 사랑해 주십니다. 우리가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29절 말씀부터는 우리가 놓칠 수 있는 작은 사건이지만 매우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붉은 죽 사건입니다. 29절 말씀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야곱이 죽을 끓이고 있는데 들판에 나갔던 에서가 들어왔습니다. 에서는 배가 고팠습니다. 여러분, 배가 고팠다라고 성경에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생리적으로 인간의 욕구에 따라서 배가 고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욕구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축복을 저버리는 계기가 되고 맙니다. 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0절입니다. 에서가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그 붉은 죽을 내가 좀 먹게 해다오. 나 정말 배고파 죽겠다. 붉은 것을 먹겠다고 해서 그의 별명을 에돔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형의 모습은 먹을 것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본능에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형의 이 모습을, 형의 약점을 가지고 장자권을 얻어내려고 합니다. 이때 에서는 말합니다. 32절입니다. 에서가 말했습니다. 내가 지금 죽을 지경인데 장자권이 내게 무슨 소용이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에서는 자기의 장자권을 소홀히 여겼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금 당장 배가 고파서 죽을 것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배가 고파 죽겠는데 장자권이 무슨 소용이냐. 이러한 에서의 모습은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배가 고파 죽겠는데 먹고 살아야 되는데 예배가 무슨 소용이냐. 지금 당장 먹을 것이 없는데 십일조와 헌금이 무슨 소용이냐. 지금 당장 내가 힘든데 하나님께 왜 헌신해야 되느냐. 지금 당장 내가 죽겠는데 다른 사람을 왜 살려야 되느냐. 이와 같은 자기 중심적인 모습, 그리고 배가 고파 죽겠다고 엄살을 부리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무엇이 중요한지를 잊어버린 채 살아가는 본능에 따라 사는 우리의 모습, 그것이 바로 에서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배가 고파 죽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한 끼 굶었다고, 아니 어쩌면 사냥을 나가서 하루를 굶었다고 하더라도 배가 고플 수는 있지만 죽지는 않습니다. 더군다나 집에 돌아오면 먹을 것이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사냥이 안 되면 돌아와서 먹고 다시 나가면 됩니다. 하지만 에서는 그와 같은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을 눈에 보이지 않는 것과 바꾸어 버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소중하지 않은 것과 바꾸어 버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 이와 같은 일들을 경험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소중한 것을 잊어버리고 지금 당장 먹고 살고자 그것을 포기한 채 살아가고 있는 분이 계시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유혹은 항상 이것입니다. 너 내 말 듣지 않으면 배고파 죽을 거야. 이와 같은 유혹의 소리들, 그래서 타협하게 하고 하나님의 꿈을 잊어버리게 하고 그리고 현실에 순응하며 살게 만드는 그와 같은 유혹의 소리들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자주 들려옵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우리는 먹을 것 그것만 쫓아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기억하고 소중히 여기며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주신 것을 놓치지 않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소중한 것을 바꾸는 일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당장 죽을 것 같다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기억하고 지금 당장 죽겠다고 엄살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들을 소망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